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시고 애용해주시는 쿠첸의 전기 압력밥솥. 깔끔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클린커버가 정말 중요한데요. 클린커버의 패킹 교체 방법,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클린커버 패킹 교체하기에 앞서 안전을 위해 코드는 먼저 뽑아주세요. 작업의 편리를 위해서 제품은 테이블이나 식탁 위에 편히 놔주시기 바랍니다. 그 후에 잠금 핸들을 해제하신 뒤 밥솥을 개폐해주세요. 안쪽에 열을 확인하신 다음에 패킹 교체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분리형 클린 커버를 분리해 주실 때는요, 한 손은 위쪽을 잡아주시고 한 손으로는 가운데 꼭지를 잡아준 다음 아래쪽으로 당겨주세요. 분리한 커버를 한 손으로 편하게 잡아주시고요. 다른 손으로는 돌려가면서 패킹을 분리해주세요. 분리된 클린 커버와 패킹은 흐르는 물에 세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른 행주로 물기를 닦아주세요. 패킹 안쪽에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 이 홈 사이에 클린 커버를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패킹을 부착해 주신 다음에는 우는 형태가 없는지 그리고 원형 형태가 나왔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돌려가면서 다시 한번 밀착될 수 있도록 확인해 주세요. 그 후에는 안쪽의 돌기 부분과 손잡이 부분이 마주할 수 있도록 꾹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클린 커버 패킹 교체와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 뚜껑을 닫아주시고 압력 잠금 핸들을 잠가주세요. 클린 커버 패킹 교체가 끝났습니다.